어, 운동을 하다가 뭔가 목표를 가지고 하면 좀 더 큰 변화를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서 바디 프로필을 결심하게 됐어요. 혼자 운동할 때는 뭔가 식단이랑 그 운동에 대한 피드백을 해주는 사람이 없잖아요. 그래서 이게 맞는 건지에 대한 그런 의구심도 생기고 좀 그거에 대한 스트레스가 있었는데 PT를 받고 나니까 일단 트레이너 선생님이 어, 식단이랑 운동에 대한 피드백을 잘 해주시고 그러니까 더 열심히 하게 된 것 같아요.
주기적인 피드백이 가장 좋았다.
네, 주기적인 피드백이 좋았어요. 정체기 왔을 때가 너무 힘들었어요. 제대로 운동하는 게 맞는 건지 막 그런 의심도 들고 이게 빠지다가 안 빠지니까 어, 계속 해야 되는 게 맞는 건지 좀 힘들었는데 이제 그 정체기가 지, 지나니까 쭉쭉 빠지더라고요.
그 정체기를 극복할 수 있는 뭐 팁이나 노하우 이런 거 있어?
팁이라고 하는 거는 그냥 똑같이 운동하고 식단하면서 꾸준히 하면 그 정체기를 극복할 수 있는 것 같아요.
꾸준함이 답이다.
네, 꾸준함이 답이다. 어, 원래 음식을 먹으면 소화가 되게 안 됐어요. 만성 소화불량이 있었는데 이제 운동을 하고 식단을 하면서 몸이 건강해지는 걸 느꼈고 생활 패턴이 좀 많이 바뀐 것 같아요. 어, 단기간에 어, 큰 변화를 바라잖아요, 솔직히 사람들이. 단기간에 큰 변화를 바라지 말고 꾸준히 하는 게 진짜 답이고, 머슬마인드의 장점은 꾸준한 그 트레이너 쌤과의 피드백을 받으면서 한 주 한 주 변화하는 게 보여서 좋았어요.
한 주 한 주 변화하는 게.